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두 번씩이나 거짓말한 사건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먼저 배경이 되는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이지라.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브라함은 유대민족의 혈통적 조상일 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 거대 종교들이 믿음의 조상으로 삼고 존경하며 추앙하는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는 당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영걸이요 영웅인 니므롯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 바벨탑을 쌓을 때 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고향인 갈대아우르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세에 낳은 귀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시자 아무런 항변도 하지 않고 즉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심으로 그의 후손에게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큰 축복과 영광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위대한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큰 오점이 될 수 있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큰 흠이 될 수 있는 이 사실을 숨기지 않고 적나라하게 밝혀놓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거짓말을 한 사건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던 아브라함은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이사를 갔고 그곳에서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로 인해 아내를 바로 왕에게 빼앗기는 큰 환난을 겪었으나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아내를 다시 찾았고 무사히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랜 후에 비슷한 일이 또 한 번 반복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갔을 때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고 그로 인해 그랄 왕 아비멜렉은 자신의 아내로 삼고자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꿈을 통해서 절대 사라를 건드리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또한 아비멜렉에게 속한 모든 여인들의 태를 닫아 자녀를 낳지 못하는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은 천 개와 함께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위대한 믿음의 사람인 아브라함의 이러한 거짓말 사건을 그것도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인간적 연약함으로 인해 거짓말을 했고 그 결과 큰 환난을 당했다고 말하고 나아가 십계명의 제구계명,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씀과 연관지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거짓말을 하지 말고 항상 진실하게 살아야 한다는 식으로 교훈으로서 이 본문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거짓말 사건을 육적인 눈으로 보고 인간적 연약함에서 비롯된 거짓말로 보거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라는 식의 윤리적 교훈으로 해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아브라함의 거짓말 사건을 기록하심 본래의 의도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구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감추어 두신 구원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영적 눈먼 신앙의 모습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을 비롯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과 수많은 사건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을 깨닫도록 하는 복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성경에 기록된 아브라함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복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성경은 기근을 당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먼저 이 의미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갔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시하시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머물러 살고 있을 때 그 땅에 심한 기근이 임하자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이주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예표적으로 볼 때 가나안 땅은 교회와 천국의 모형으로 보며 애굽 땅은 죄악 세상의 상징으로 바로왕은 마귀 사탄 세력의 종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는 아브라함이 비록 위대한 믿음의 조상일지라도 우리와 다름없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기근이 오자 먹는 문제로 인해 애굽으로 내려갔고 그로 인해 큰 위기와 환난을 당했으니 성도들은 어떤 고난이 와도 세상으로 나가지 말고 끝까지 교회 중심의 신앙을 소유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 이야기를 우리의 신앙에 적용하기 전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연결하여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믿음의 사람들과 관련하여 기근을 만난 사건을 반복적으로 기록합니다. 아브라함 때 기근이 있었습니다. 이삭 때에도 기근이 임했습니다. 야곱과 요셉 때에는 칠 년 동안 큰 기근이 있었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은 기근을 만나자 모압으로 내려갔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시대에 큰 기근이 있었고 엘리사 선지자 시대에도 칠 년의 기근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과 관련하여 기근 사건을 반복적으로 기록하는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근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본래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듯 성경에서 육적 기근으로 인해 마실 물이 없어 기갈의 고통을 당하는 것은 영적 기갈의 모형이요 그림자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생명 유지를 위한 가장 필수적 음식으로 떡과 물을 말합니다. 그 떡과 물이 떨어지는 것이 바로 기근이요 기갈이며 굶주림과 가난의 고통입니다. 성경에서 육적 기근은 영적 기근의 모형이며 육적 질병은 영적 질병의 모형이고 육적 전쟁은 영적 전쟁의 모형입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육적 기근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갈, 곧 하나님 임재의 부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모형입니다. 기근으로 인해 양식과 마실 물이 없어 고통당하는 것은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와 구원의 은혜가 사라진 영적 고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타나는 기근의 가장 근원적 원인과 목적은 바로 죄로 인한 인생의 고통을 증거하고 가르쳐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질병, 전쟁, 각종 재난 등에도 동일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인생의 고통의 원인과 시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한 것은 세상의 모든 인생들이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것의 대표적 상징이며 동시에 예수님께서 죄로 인한 영적 기갈로 고통하는 이 세상에 오실 것을 예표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성경의 예언대로 유대 땅에 오셨을 때의 시대적 상황을 보십시오. 육적 기근과 각종 질병과 전쟁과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 아래 종노릇하는 현실에서 이스라엘은 가난과 굶주림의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현실에 처해 있는 수가성에 사는 한 여인을 찾아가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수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사건 역시 성경 속 모든 기근으로 인한 고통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수만 명의 유대 백성들이 광야에서 며칠 동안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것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불리 먹여주신 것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로 인한 고통에서 구원할 구세주 되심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다음 날 자신이 곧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선포하심으로 예수님의 인카네이션, 즉 성육신의 목적은 육적 기근이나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영적 기갈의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오셨음을 분명히 밝히셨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육적 기근은 죄로 인한 인생의 고통이며 동시에 선민 유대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타락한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 중 하나입니다. 기근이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다 떨어진다, 즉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육적으로는 마실 물이 떨어지고 먹을 양식이 떨어집니다. 포도주가 떨어지고 기름이 떨어지며 물질이 소멸되고 돈도 떨어집니다. 영적으로는 사랑도 떨어지고 십자가의 은혜도 떨어지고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다 사라지고 떨어지는 것이 곧 영적 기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는 사실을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은 것일까요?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은 애굽 사람들에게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애굽 모든 사람들이 사라의 아름다움을 칭찬하였고 바로 왕은 아브라함에게 후한 대가를 치르고 사라를 궁으로 데려갔습니다. 바로 왕에게 사라를 빼앗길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자 바로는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애굽에 내려가서 겪은 일들은 사실 육적으로 보면 오늘날 시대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며 또한 신앙적으로도 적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위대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일지라도 인간적 연약함과 두려움으로 인해 거짓말을 한 사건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브라함이라는 한 인간의 삶을 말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기록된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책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오늘날 우리의 인생에 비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아브라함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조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바로 왕이 사라를 빼앗아 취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얻으리라는 약속은 깨어지고 언약의 아들 이삭을 낳을 수 없으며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거짓말로 인해 바로 왕이 사라를 데려간 사건을 단순히 육적 기근으로 인한 이주민의 슬픈 현실로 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을 막기 위한 마귀 사탄의 훼방의 역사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또 친히 직접 간섭하셔서 바로 왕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셔서 사라를 구원하셨다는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겪은 일은 훗날 이삭과 야곱, 그리고 그 후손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하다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기까지 반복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 모든 역사의 배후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마귀 사탄의 방해와 훼방의 역사가 항상 대립하고 있음을 보여주고자 함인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언약의 아들 이삭이 출생하는 이야기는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해방자 모세가 출생하는 이야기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며 그 궁극적 목적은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진리를 증거하기 위한 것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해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 왕에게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고, 이삭 역시 기근으로 인해 그랄로 내려가서 아비멜렉 왕에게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눈을 속이고 자신이 형 에서라고 거짓말을 하여 장자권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육적으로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모두 거짓말쟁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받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계명대로 지켜서 거짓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멸망했습니다. 성경은 왜 믿음의 사람들과 관련하여 반복적으로 거짓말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또한 성경은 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까? 만일 그 모든 것을 문자 그대로 육적 거짓말로 이해하면 복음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성경에 기록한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증거하고 깨닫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해 애굽에 내려간 사건은 훗날 야곱의 가족이 기근으로 인해 애굽으로 이주해 간 사건의 모형이요, 예표적 사건인 동시에 본질적으로는 메시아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애굽으로 피난 가신 사건의 모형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애굽과 같은 죄악 세상에 내려오신 것의 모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거짓말 사건을 문자 그대로 거짓말에만 주목할 것이 아니라 그 배경이 되는 사건 속에 감추어진 영적 진리, 곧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구원의 역사로 볼 수 있어야 성경의 진리를 바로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바로 왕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라를 데려간 바로 왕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심으로 바로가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게 하신 것입니다. 또 블레셋 왕 아비멜렉으로부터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왕의 손으로부터 사라를 건져 주신 것이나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서 리브가를 건져주신 사건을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을 위기 가운데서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말씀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두 사건 모두 모든 시대에 걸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 대한 보호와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러나 두 사건을 성경에 기록한 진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공통점은 그들 모두 장자권자로서 그들의 믿음의 후손을 통해서 장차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분명하고도 확실한 구원 섭리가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택함받고 쓰임받은 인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라와 리브가 등 믿음의 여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결국 사라와 리브가에 대한 보호는 메시아, 곧 예수님을 낳을 마리아에 대한 보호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해 애굽에 내려가서 겪은 이야기를 단순히 위기를 겪은 한 가정의 이야기나 신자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위기와 환난에서 건짐받는 사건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하여 일어나게 될 구원의 역사를 담고 있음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겪은 모든 고난과 환난에 메시아가 오시는 길을 끊고자 하는 마귀 사탄의 집요한 훼방과 방해의 역사이며 그 모든 사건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죄 아래 고통하는 모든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구원의 섭리가 감추어져 있음을 깨닫기 바랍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의 일생을 기록한 목적은 바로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사라의 일생도 마찬가지이며 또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일생도 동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경과 율법을 주신 목적을 오해하고 깨닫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로 오신 나사렛 예수보다 아브라함을 더 크고 위대한 조상으로 존경하고 추앙한 결과 구원에 실패하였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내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서철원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구약은 그 전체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가르치고 있다. 전혀 그리스도가 언급되지 않는 부분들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기록되었고 그리스도 때문에 기록되었다. 다 그리스도 초연의 준비이다. 전 구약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진 구원이다. 그리스도 없이 구약을 읽으면 율법을 구원의 길로 삼는 율법주의만 남을 뿐이다. 결국 구약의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육신적 조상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일생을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의 구원 사역을 모든 믿음의 후손들에게 증거하고 보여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며 예표적인 인물로서 성경은 소개하고 있다. 오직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발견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